네, 반갑습니다. 건강원 창업 컨설팅 티비 본점 전북 익산에 있는 백제 약초건강원에서 추석 지나고 이천이십삼 년 시월 삼 일 되겠습니다. 보시는 영상처럼 구지뽕, 구지뽕 열매즙 가공하고 있습니다. 구지뽕즙 삼십 킬로그램당 가공료 오만 원 되겠고요. 현재 오늘 열한 솥 가공하여서 지금 착즙하기 위해서 유약기에 담았습니다. 잠시 후에 또 포장하는 영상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건강원 창업 컨설팅 티비는 건강원 정보 유튜브를 통해서 무료로 공유하는 방송입니다. 본방송 많이 시청해 주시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